네, 안녕하세요. 네, 뉴스킨 사업가 김은지입니다. 네, 여러분들과 반드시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제 스폰서님은 설샤론 스폰서님 되십니다. 여러분들 발리 다 갈 거잖아요. 우리 다 같이. 그래서 제가 퀴즈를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발리 가고 싶다면 땡땡땡땡을 잘하면 된다. 뭘까요?
정답!
뭘까요?
명단 관리!
어머, 어떡해? 바로 맞췄네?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니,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주머니에서 꺼내서 이렇게 주는 선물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준비를 했고요. 명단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이 명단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진짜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명단 관리를 다른 말로 하면 저는 진심 전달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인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명단 관리를 할 건데 진심을 어떻게 전달하고 있는지 제가 오늘 그 부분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너무 잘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한번 잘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심으로 마음을 전달한 적이 있다. 양심상 손을 얹고. 오. 저는 이 진심으로 뭔가 마음을 전달한 적이 과연 몇 번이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저를 많이 돌아봤던 것 같고요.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거는 명단 관리 너무 잘하고 싶고 진심을 너무 잘 전달하고 싶어서 제가 요즘에 이 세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진심 샘플링을 만들어서 전달을 해주고 있고요. 등을 밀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등을 밀기 시작을 했고요. 도시락을 전달하고 있는데 요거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 샘플링 다 해주고 계신가요? 네! 샘플링 지금 다 해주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제품이 너무 좋아서 쓰기도 하지만 그 제품을 전달한 사람의 진심이 너무 좋아서 쓰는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먼저 저는 이 디테일 한 스푼의 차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품이 유통이 되고 샘플링을 발송을 할 때 제품이 도착할 때 비슷하게 도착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샘플링이. 그리고 그 사용 방법을 또 어떻게 잘 안내를 해주는지도 이 디테일 한 스푼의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샘플링을 굉장히 정성껏 <laughs> 해주는 편인데 사람마다 다 다르게 준비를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사람한테 필요한 내용으로 그 사람이 안 쓰고 있는 거, 그 사람이 쓰면 좋을 것 같은 내용들 이런 걸로 저는 좀 샘플링을 그 사람한테 맞춰서 진짜 많이 제대로 해주고 있고요. 이번에 또 TR 들어가시는 분은 저 장캐락을 못 차리셔가지고 <laughs> 장캐락도 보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는 이제 손편지인데 제가 이제 손편지를 되게 진심으로 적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 손편지에 감동을 받아서 뭐 냉장고에 붙여놨다, 또 이거를 다음에 답장을 또 써서 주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샘플링을 할 때 저는 무조건 그 사람한테 맞는 필요한 제품으로 샘플링을 정말 다 퍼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이 손편지 꼭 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용법 안내하는 것도 디테일 한 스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전달하는 그 샘플링도 제대로 일주일 정도 쓸 수 있는 양을 좀 넉넉하게 보내는 편이잖아요. 아닌가? <laughs> 그러면 그것만 잘 써도 매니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냈을 때 저는 이 사용법 안내하는 거를 좀 디테일하게 보내주고 있어요. 바디바 쓰는 방법도 영상까지 해서 이렇게 보내주고 있고, 크리미 클렌징도 되게 조그만 거 튜브에 담아서 보내주는데 이런 식으로 안내도 해주고, 이 핑바도 이렇게 샘플링으로 보내주는 그 두 장을 보내줘도 저는 좀 안내를 잘 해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이 봤을 때 우리가 이 미스트도 공병에 담아서 보내줄 때 또 미스트에 관련된 영상도 같이 해서 보내주면서 그 사람이 또 잘 쓰고 있는지를 또 플랜대로 계속 계속 체크를 이 샘플링만으로도 좀 해주고 있는 편이고요. 다 썼는지 소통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서 살 것들이 많다, 뭐 손편지 너무 감사하다, 이런 내용이 오고요. 또 이걸 쓰고 내가 이렇게 써줬더니 그걸 또 찾아서 또 구매를 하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내가 해준 거에 대해서 이런 프로모션을 할 때 전달을 하면 이분은 실제로 그 샘플링 해줬던 것들 전부 다 정규 구매로 구매를 해서 쓰고 계시고요. 이런 식으로 너무 좋다, 이런 피드백을 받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을 하다가 이제 그만두셨던 분인데 TR90을 하셨던 분이어서 TR미를 보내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며칠 안 되는 분량이긴 하지만 3일치였나 보내드렸었는데 이렇게 관리를 해드렸더니 이런 식으로 오면서 그 TR미로 챌린지가 들어가셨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도 샘플링을 해줄 때 그냥 보내기만 하지 말고 그걸 좀 잘 사용하고 있는지를 좀 디테일하게 소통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두 번째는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건데 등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갈바닉을 잘 못해요. <laughs> 제가 <laughs> 제 얼굴에만 하고 잘 갈바닉을 잘 못하는데 어떻게 하면은 이 소비자분들 그리고 매니아분들과 어떻게 하면 소통을 잘할 수 있을까 하다가 박미린 사장님이 굉장히 갈바닉을 잘하시거든요. 그래서 박미린 사장님을 집에 초대를 해서 제가 배웠어요. 그리고 그 영상을 찍어서 연습을 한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 제가 등을 이제 밀어주기를 했는데, 나랑 한 달에 4번 이상 만나보자. 등 밀어주면서 등을 미니까 되게 좋은 게 40분 동안은 그분이 얼굴을 묶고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등을 밀어주면서 수다수다를 떨고 친해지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변했죠? 저의 첫 등 밀어준 분인데 <laughs> 이렇게 지금 등이 아이템이 너무 좋아서 하기만 해도 이런 식으로 등이 다 <laughs> 빨리 전달 넘겨버릴게. <laughs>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등을 밀어주고 나서 바로 그 자리에서 before after 사진을 이렇게 만들어서 그분들한테 바로 보내드리면서 다음 주에도 와서 또 받자 이런 식으로 약속도 정하고 수다를 좀 많이 떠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요리를 거의 한 적이 없어요. 제가 <laughs> 저희 집의 요리 담당은 이진재 사장님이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요리를 거의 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강의를 들었을 때, 조신혜 사장님 강의를 들었을 때 도시락을 되게 정성껏 준비를 해서 준다는 말을 보고, 아, 나도 저거를 진짜 한번 잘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잘 못하지만 해보고 맛이 괜찮은 것들은 제가 도시락을 싸 <laughs> 맛이 있어야 되니까 또 태운 걸 줄 수 없으니까 맛이 있는 것만 골라서 다이어트 식단으로 도시락을 만들어서 전달하는 거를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반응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분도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분인데 식단이 어렵다고 해서 제가 도시락을 싸서 드렸더니 너무 맛있게 게눈 감치도 먹었다라고 했고, 또 갑자기 또 한참 뒤에 은지님이 해줬던 양배추 덮밥 너무 맛있어가지고 따라해보고 엄마랑 같이 먹었다 이러면서 또 피드백을 주시기도 하고, 또 이분 같은 경우도 이분도 소비자분인데 등 관리를 해드리고 도시락을 싸서 드렸더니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하다라고 하면서 또 그 다음에 쉬는 시간에 도시락 나눠서 드셨나 봐요. 또 먼저 이렇게 연락이 와서 또 이분도 약속을 또 잡았고, 이분은 지금 TR90, 아, TR미 챌린지랑 지금 뉴비트까지 또 같이 해서 담아가고 있고요. 또 이분 같은 경우도 진짜 별거 없죠. <laughs> 별거 없는데 도시락을 또 맛있게 먹었다라고 하면서 또 그 다음에 너무 감사하다라고 또 메인방에 등장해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기도 하고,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신데 메인방에 그렇게 잘 등장을 못하고 있는 신규 사장님이신데 찾아가서 도시락도 드리고 얘기도 하고 왔더니 또 이렇게 메인방에 등장을 해서 너무 감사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오셨어요. 먼저 찾아오셔서 도시락을 싸오셨어요. 이분이 같이 나눠서 먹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또 도시락을 싸오는 걸 또 보면서 아, 진짜 뭔가 진심을 전달하는 게 별게 아닌데 그동안 너무 좀 사업적으로만 전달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요즘 집중하고 있는 건 바로 그래서 발리를 너무너무 잘 가고 싶기 때문에, 같이 가고 싶기 때문에 명단 관리를 잘해야겠다 생각이 들었고 진심을 잘 전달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샘플링 진심으로 전달하는 거, 사용 안내 방법도 정말 진심으로 전달하는 거, 사후 관리 샘플링만으로도 해보는 거랑 등 밀어주는 거. 잘 못하지만 밀면 또 없어지더라고요. 등 군사들이. 그래서 등 밀어주는 거 하고 있고, 잘 못하지만 도시락 만들어서 <laughs> 전달해주는 거, 요 세 가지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